매년 이제 운전면허증 따는 뉴비들이 많이 나올 테니까 설명해줘야지 이것도. 내가 십 년 전에는 에이씨, 주연하면서 이거 뭐라더라 이거 만 원 넣고 기름이 왜, 왜 주유 경고등이 안 꺼지죠? 라고 물어본 사람들이 하도 많아갖고 이걸 말로 설명해주기도 참 그래. 그래갖고 내가 이제 모든 걸 마쳤으니 알려준다. 기본적으로 주, 주유 경고등은 최저 작동선이 있어요. 그 시동 꺼진 다음에 <clears throat> 만 원어치 는 애들은 뭐라 말을 꺼낼 자격이 안 돼. 최저 요건이 십오 리터. 그리고 불 켜진 상태에서 이렇게 경사진 데서 주차하지 마로. 어. 불 꺼진 상태에서 경사, 경사진 곳에 주차를 하잖아? 너네 집에 경차, 경사 졌다고? 아침에 시동 안 걸린다잉. 기름 가득 채워놓던가 채워놓을 자신 없으면 차를 사지 마로. 사지마. 운전하지마. 운전하지마. 차 사지마. 아, 이거 설명이 참 어렵네 이거. 이걸 어떻게 말로 설명해 줄 수가 없어. 기름이 한쪽으로 몰리거든 이렇게. 보통 연료펌프가 연료탱크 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몰리면은 연료가 흡입할 수가 없지. 내가 그리고 연료펌프 비디오도 이미 만들어 놨지. 그걸 확인하고서도 이해를 못한다면 너는 뭐지? 아씨, 이걸 보여줬는데도 진상 떨면은 이빨을 뽑아야 돼. 키를 뺐던가 둘 중에 하나요. 이를 뽑던가 키를 뺏어버려. これをもう一度日本語で喋ったらば、あし、要するにこう연료 탱크の中に연료 펌프ってものがあるんですけど、こんな風に駐車し、車電車したら多分問題、연료 송출 계통이 문제가あるからこんな연료もろくれぐれもいっぱいおよび満タンを注意しておくね。あありがたい。それじゃ、しゃあな。 요새 차량 구입하는 뉴비들 존나 많다며. 어? 에이, 어떻게 설명하지? 차는 기본적으로 기름은 가득 넣어야지. 만원, 십 리터, 일 갤런 요런, 요만큼 넣어갖고 자동차에 불이 꺼지기를 바라는 당신은 욕심쟁이. 왜냐면 난 이미 봤거든, 분해해 봤거든, 연료통 안에 뭐가 있는지 이미 알거든. 하지만 차를 처음으로 사는 당신은 모르거든. 알 리가 없거든. 네가 그 안을 보고 살 리가 없거든. 그냥 외관만 보고 사지 네가 차를. 그러기에 내 말을 잘 듣는 것이 좋을 것이야. 이 비디오를 납득 못하는 다른 사람들한테 널리 퍼뜨리거라. 널리 퍼뜨려. 보여줘. 보여주고도 이해 못한다면 그냥 넘어가. 그러려니 해. 이, 이해 못하는 진상들 상대하느라 너네들이 고생이 많당. 난 이미 손 뗐지. 그 업계에서 손 뗐거든 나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해 미리미리 비디오를 만들어 놓는 센스! 다음엔 뭘만, <clears throat> 뭘 분해할지 나도 몰라.